각질도 말끔하게 제거가 되고 엄청 피부도 하얘지고 보들보들 기미에도 어느 정도 옅어지는 효과까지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쑤기입니다. 지금까지 여러 기미, 주름, 보습에 좀 효과 좋은 팩들을 소개를 많이 해드렸었는데 어떤 팩은 효과는 굉장히 좋지만 좀 자극이 느껴져서 꾸준히 하지 못했던 팩, 그리고 좀 준비 과정이 귀찮아서 효과는 있는데 자주 안 하게 되는 팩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 제가 꾸준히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했던, 하면 할수록 효과가 진짜 좋구나를 느꼈던 인생 천연팩 Best 3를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조금 각 재료들의 효능 설명은 그동안의 제 영상들에서도 자세히 거의 다뤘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처음이신 분들은 전에 영상들도 시간 나실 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피부 미백에 효과 좋은 팩, 바로 요거트 사과식초 팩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요거트 2스푼, 저는 보통 그릭 요거트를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사과식초 티스푼으로는 2분의 1 정도, 그리고 베이킹소다 1스푼 이렇게 넣어서 잘 이렇게 섞어준 다음에 세안 후에 토너를 충분히 흡수시킨 다음에 피부에 충분히 도톰하게 도포해서 바르고, 천연 시트팩, 이거는 영양감이 하나도 없는 시트팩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밀착을 피부에 딱 시켜주고 위에다가 이 알로에 젤을 듬뿍 발라준 채로 15분에서 20분 유지를 해주면 이 천연팩이 마르면서 좀 건조해지지 않고 보습도 유지가 되면서 이 마스크팩 밀폐 효과까지 더해져서 이 천연팩의 효과가 훨씬 더 극대화가 됩니다, 여러분. 저는 15분 후에 이렇게 떼어내서 이렇게 물세안만 해주는데요. 진짜 피부가 각질도 말끔하게 제거가 되고 엄청 피부도 하얘지고 보들보들 기미에도 어느 정도 옅어지는 효과까지 있습니다, 여러분. 이 팩은 바이러스성 편평사마귀나 좀 지젖이 자주 생기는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는데요. 투명한 피부 그리고 매끈한 피부결과 함께 좀 피부가 하얘지는 효과가 보고 싶은 분들은 꼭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주에 1회씩은 적어도 6개월 이상 저는 했는데 앞으로도 정말 꾸준히 할 팩으로 효과가 진짜 좋았어요. 사과식초에는 비타민C하고 구연산이 풍부해서 미백 효과가 좋고 또 살균 효과도 있어서 여드름, 트러블 완화에도 도움을 주면서 모공을 축소해주는 효능까지 있어서 좀 전반적인 피부 탄력도도 높아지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천연 각질 제거제라고도 불리는 이 베이킹소다, 이 베이킹소다는 여러분 꼭 식용으로 사용을 하셔야 해요. 여러분, 베이킹소다도 노폐물과 이 각질, 그리고 피지 관리, 홍조 관리, 기미까지 효과가 좋은 재료이기 때문에 좀 천연팩으로 많이 사용되는 재료예요. 사과식초하고 이 베이킹소다 이 둘을 같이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되면은 기미, 잡티, 미백 효과가 훨씬 더 좋아져요. 사과식초는 대신에 양을 효과가 좋다고 해서 많이 사용하시면 절대 안 돼요, 여러분. 피부 자극이 오히려 심해져서 부작용이 일어나고 이 사과식초는 또 자외선에 노출이 되면 감광 현상으로 오히려 기미 잡티가 더 진해질 수가 있으니까 반드시 이 팩은 저녁에만 사용해 주셔야 하고, 꼭 이 천연 사과식초 제가 사용하는 이 제품을 사용해야 하는 거는 아니지만 되도록이면은 그냥 양조식초보다는 이런 천연 사과식초가 좀 자극이 덜해서 피부 관리용으로, 그리고 몸 건강을 위해서 사과식초 많이 드시잖아요. 그래서 좀 유기농 사과식초를 더 추천드립니다. 사과식초는 진짜 올바르게 적정량을 정말 잘 활용을 하면은 진짜 효과는 좋다는 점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두 번째 추천팩은 특히 기미 색소 침착 효과 좋은 들깨가루 팩. 들깨가루 2스푼, 그리고 미강유나 코코넛 오일, 들기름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해서 한 스푼 듬뿍 넣어주세요, 여러분. 오일은 함께 사용을 해야 흡수율이 훨씬 더 높아져요. 저는 보통 이 미강유가 주름에도 효과가 좋아서 미강유를 제일 많이 사용을 하는데 이 코코넛 오일도 번갈아 가면서 사용을 해주거든요. 근데 들기름은 효과가 굉장히 좋다고는 하는데 저는 향이 너무 강해서 사실 손이 좀 잘 안 가더라고요. 그리고 요즘처럼 사실 건조할 때는 꿀을 한 스푼 정도 같이 넣고 이 농도는 미백과 보습에 좋은 이 우유를 함께 넣어서 이 정도 너무 흘러내리지 않을 정도로 농도를 맞춰서 먼저 팩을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이 마스크 시트지는 이렇게 접어가지고 이 브로콜리 추출물을 충분히 적신 다음에 같이 활용을 해줍니다. 세안 후에 토너를 먼저 충분히 흡수를 시켜주고 나서 이 브로콜리 추출물을 듬뿍 적신 이 마스크 시트팩을 먼저 피부에 이렇게 올려주세요. 마스크 시트팩을 올려준 이 위에다가 이 만들어 놓은 들깨가루 팩을 도톰하게 발라줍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 랩 있잖아요. 랩을 위에다가 이렇게 한 번 더 올려주면은 훨씬 더 흡수율이 좋아져서 효과가 더 배가 되거든요. 들깨가루에는 좀 풍부하게 들어있는 이 루테올린이라는 성분이 우리가 화장품에서 미백 기능성 성분으로 왜 미백 효과가 좋은 알부틴 성분보다 2배 이상의 미백 효과가 더 좋기 때문에 이 기미 잡티를 옅게 해주는데 도움이 아주 많이 돼요. 미백 효과에 너무 좋은 이 루테올린에 이 들깨가루에는 리놀란과 비타민 E도 좀 다량 함유하고 있어서 기미, 잡티, 색소 침착에 아주 효과가 진짜 짱 좋습니다.
그리고 또 이 미백과 기미에 좋은 게 제가 정말 많이 추천드렸던 이 브로콜리 추출물이에요. 브로콜리는 레몬보다 2배나 많은 이 비타민C를 좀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서 피부 노화를 막는 좀 항산화 작용을 특히 아주 잘해주는데요. 브로콜리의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조금 자외선에 의해서 손상된 피부를 아주 빠르게 회복을 시켜주고 또 멜라닌 색소를 만드는, 여러분 티로시나아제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이 티로시나아제 생성을 아예 처음부터 차단을 해주는 효과가 이 브로콜리 추출물에 있고, 이 콜라겐 합성도 증가시켜주면서 각질을 케어해주는 비타민 A까지 풍부해서 기미와 잡티뿐 아니라 탄력과 주름에도 도움을 주는 성분들이 다량 함유하고 있어서 요즘 화장품 성분으로도 많이 사용되고 있고, 저는 이렇게 브로콜리 추출물을 별도로 구매해서 토너랑 함께 보통 사용을 한다거나 히알루론산 저분자하고도 함께 이렇게 사용을 해주는데 진짜 확실히 톤업 효과가 저는 효과를 많이 느껴서 앞으로도 쭉 재구매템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팩을 15분에서 20분 정도 해주고 나서 팩을 모두 제거를 해주고 미온수로 물세안을 해준 다음에, 제가 기미 색소 침착에는 비타민C 앰플은 꼭 사용하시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었는데 이 비타민C 앰플은 이 들깨가루 팩 한 날은 무조건 발라주세요. 진짜 효과가 훨씬 더 좋아집니다. 세 번째 추천팩은 달걀 흰자 율피 가루 팩입니다. 이 팩은 모공과 좁쌀 여드름이 특히 고민이신 분들한테 정말 정말 추천드리는 팩인데요. 모공 관리에는 어떠한 팩보다 제가 해본 팩 중에서 제일 효과가 짱이에요. 율피는 밤 속의 속껍질인데요. 율피에 들어있는 바로 이 탄닌 성분이 모공 수축 효과가 아주 좋은 천연 성분이고, 달걀 흰자는 이제 모공 속에 피지 제거 효과가 굉장히 좋은데요. 모공이 커지는 가장 큰 원인이 바로 여러분 피지거든요. 그래서 꾸준히만 하게 되면 효과가 정말 좋고, 흰자에 있는 알부민 성분도 이 피지를 흡착시켜주면서 각질 제거, 블랙헤드 제거 효과도 굉장히 좋고 탄력을 좀 증진시켜주면서 모공을 수축해주는 효과가 특히 아주 좋아요. 그래서 달걀 흰자 팩만 이 모공 관리 팩으로도 많이 하시는데 이 율피 가루를 함께 섞어서 하면은 시너지 효과가 나서 진짜 베스트 모공 팩이에요. 흰자만 이렇게 따로 분리를 해서 비닐팩에 넣어가지고 이렇게 비벼주면은 진짜 간편하게 여러분 거품기 없이도 거품을 낼 수 있거든요. 충분히 이렇게 거품을 내준 상태의 흰자를 이렇게 볼에다가 먼저 담아준 다음에 율피가루를 넣어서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 그리고 도톰하게 피부에 얹어주듯이 이렇게 얼굴에 잘 발라줍니다.
특히 이렇게 모공이 있는 부분, 나비존이라든지 코에 이렇게 좀 듬뿍 올려주면 되는데요. 이 팩은 마르면서 이렇게 모공이 이렇게 쫙 조여주는 느낌이 정말 팍팍 들어요. 그래서 조금 눈가는 좀 피해서 발라주시거나 저처럼 아주 건성 피부라면은 이렇게 마스크 시트를 한 번 더 피부에 올려서 알로에 젤을 그 위에 듬뿍 발라서 팩을 함께 해주게 되면 수분도 같이 충전이 되기 때문에 건조한 느낌이 전혀 들지 않거든요. 저는 겨울에는 이 팩을 알로에 젤이랑 같이 이렇게 함께 해줍니다. 이렇게 20분 정도 팩을 해주고 나서 미온수로 세안을 해주는데 조금 달걀 비린내에 좀 민감하신 분들은 달걀이 알칼리성이기 때문에 꼭 약산성의 폼으로 한번 세안을 해주셔도 돼요. 율피가루가 스크럽처럼 까끌까끌하게 세안하실 때 느껴져요. 그래서 이렇게 스크럽처럼 피부에 문지르면 자극감이 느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먼저 팩을 이렇게 걷어내주고 나서 최대한 자극 없이 물을 많이 좀 끼얹어 주면서 세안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진짜 여러분 세안하고 바로 피부를 보잖아요. 완전 모공이 정말 쫙쫙 이렇게 수축이 됐구나 하는 느낌이 이거는 해보시면 아마 알게 될 거예요. 이렇게 모공을 좀 깨끗하게 비우고 1차 수축을 하고 나면은 바로 유수분을 적절히 곧바로 충전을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모공은 비워지면은 모공은 아주 아주 급해져요. 빨리 비운 자리를 무언가로 채우려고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피부가 제일 빠르게 채울 수 있는 피지를 빨리 만들어내 하고 이렇게 명령을 하고 급해지거든요. 명령을 하기 전에 수분 토너, 앰플, 수분 크림을 아주 재빠르게 발라주는 게 진짜 필수. 그보다 더 좋은 방법이 이렇게 토너를 먼저 바르고 호호바 오일을 발라주는 거예요. 이 호호바 오일은 우리 피지 구조하고 가장 유사한 천연 오일 성분이기 때문에 피부가 피지가 충분히 찼네, 더 이상 만들지 말아야지 하고 착각을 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이 블랙헤드, 화이트헤드가 많으신 분들은 특히 이 호호바 오일을 같이 함께 사용해 주시면 높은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오늘은 제가 제일 효과 많이 본 천연팩 Best 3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매일 피부 고민에 맞는 화장품 성분들을 좀 적재적소해서 잘 발라주면 진짜 피부는 꿀피부가 됩니다, 여러분. 사실 좋은 화장품 팩들도 정말 많이 있잖아요. 하지만 이렇게 천연팩을 해주는 것도 피부가 너무 화학적인 반응들에 좀 지치지 않고 피부를 조금 리프레시 해주면서 자극적이지가 않아서 저는 너무 만족하고 사실 좋더라고요. 아마 화장품이 없던 아주 오래전 여인들이 좀 천연 재료들로 피부 관리를 한 만큼 여러분도 꾸준히만 이렇게 천연팩 관리를 해주신다면 분명 피부 변화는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그랬거든요.
그래서 저는 내년에도 이 세 가지 팩은 꾸준히 할 겁니다. 그리고 천연 팩도 모든 피부에 다 맞지 않을 수도 있어요. 알러지 반응들은 각각 다 피부에 따라, 개개인에 따라 다를 수가 있어서 꼭 이런 천연팩도 하기 전에는 이 귀 아래의 목선이나 이 손등에 5분 정도 테스트를 해보시고 알러지 반응이 없을 시에 좀 사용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괜히 좋다고 해서 피부에 했다가 내 피부랑 맞지 않아서 트러블 나면 그거만큼 사실 화나는 일이 없더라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날씨가 정말 많이 추운데 여러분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정보도 여러분께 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공유까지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